<laughs> 안녕하세요. 가지선생님 우희선입니다.
1, 2, 3. 1화가 공개되고 반응이 좋아요.
<laughs> 생각만 해도 행복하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장소가 어디죠?
여기는 김포 가지스튜디오 본원입니다.
본원이 있다는 얘기는 분원도 생긴다는 건가요? 있다는 건가요?
분원을 만들 계획으로 호기롭게 본원부터 차렸고, 저는 원래 여기 김포에서 태어나고 자란 건 아닌데 운전을 하니까 거주 지역이 꼭 그 서울 중심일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좀 외곽으로 더 넓게 이사를 하면 어떨까 해서 고른 지역이 김포였어요. 근데 김포에 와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를 걸으면 다 아이들과 아이들 부모님이시고, 또 이제 아무래도 젊은 부부가 많다 보니까 연령층이 다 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과의 수업을 시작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 주변을 좀 걷다 보니 임대료도 첫 시작으로 나쁘지 않다는 걸 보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성공한 커리어 우먼의 출근길.
저 커리어우먼처럼 꾸며봤는데 어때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니요. 제가 집에 붙어있질 않아서 집에 같이 있어줄 수가 없고, 저 혼자 사니까 또 집에 가만히 있으면 약간 애가 우울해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내기 시작했는데 여기 선생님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계속 보내고 있어요. 보로는 햇님반이에요.
많이 있어요.
<laughs> 밥 먹었는지 잘 잤는지 다 남겨주세요. 다닐만 하죠?
그렇네요. 나보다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 사무실은 한 15분?
운전은 좋아하시는 타입이세요?
점점 좋아하죠. 좋아했고, 지금보다 훨씬 좋아했고, 운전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편이었는데, 요즘은 조금 피곤한 것 같아요. 저 되게 웃겼던 게 강사를 시작하고 이 일이 저에게 정말 잘 맞는다는 걸 알게 된 이후로 되게 막연하게 나는 서른에는 내 스튜디오를 가질 거야. 그냥 이렇게만 세우고 있었던 목표인데 실제로 제가 19년 12월에 계약을 했으니까 제가 29에서 30이 되면서 여기를 오픈을 했거든요. 그래서 30이라는 그 나이에 되게 집착했던 건 아닌데 가격도 괜찮았고 타이밍들이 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입 밖으로 계속 말했던 딱 그 시기에 제 스튜디오를 만들 수 있었어요.
원래 뭔가를 하고 싶으면 입 밖으로 그렇게 많이 내시는 타입인가요?
네, 맞아요. <laughs> 저는 사실 슬프게도 첫 시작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잘 되거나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Hi, hi, hi. 어색, 어색. 그냥 수업 준비로 바빠요.
평소에 뭐 대표가 왔는데 인사 안 해 하면서 막 그 라떼 타임 하는 건 아니죠?
네?
하늘 같은 대표가 아직 빨대도 안 꽂았는데, 어?
아니, 저는 전혀. 네버. 왜 선생님들 말이 없지? 지금 진짜 바빠요. 근데, 아니. 아, 그렇네. 그게 아니고. 이렇게 오면은 국세청에서 세금을 자꾸 내래. 세금 내는 거, 영수증 관리하고, 음악은 디즈니 피아노. 프리랜서 때부터 너무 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내 장소가 갖고 싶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조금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미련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렇게 딱 돈에 빠삭하지는 않았던 게 제가 재능이 많은 사람이지 사업 수완이 좋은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가지고 있던 돈으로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힘든 일이 있을 거라는 거를 예상을 못한 거죠. 그냥 봤을 때는 29에 사실 저희가 평수도 좀 넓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물이랑 이런 것들을 다 하려면 어느 정도 도움은 받지 않았을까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20대였으니까 지금 훌쩍 넘겼지만. <laughs> 근데 사실 그냥 용감했던 거지 제가 막 여유가 있다거나, 그러니까 코로나와 함께 시작을 했다 보니까 좀 한 6개월 정도의 여유 자금은 경비는 가지고 시작해야 되는구나를 부딪히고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냥 첫 시작부터 저는 힘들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다들 사업을 하시면 사업을 하다가 잘 되다가 뭐 떨어지거나 하는 시기가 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시작부터 바닥. 이렇게 하다가는 내가 빚쟁이가 될 수도 있는 거구나 라는 걸 너무 막 깨달아서, 아, 왜 부모님들이 너가 좀 경비나 월세나 이런 여유 자금 좀 가지고 시작해야 돼 라고 약간 만류를 하셨는데 저 또 고집이 엄청 세요. <laughs> 그냥 바로 아니 여기 차릴 돈이 있으니까 열면 당연히 잘 돼. 아이들하고 잘할 자신 있어 하고 이제 추후에 벌 돈을 계산하고 그냥 차린 거죠. 힘들었죠.
처음부터 법인으로 시작하셨어요? 아니면 개인 사업자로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저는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여기 오픈하면서 동시에 신고를 한 건 아니고 저는 프리랜서 때도 그냥 겁이 아예 없었던 게 그냥 저는 프리랜서인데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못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면 할 수 있다고 하면 거래처가 더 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난 개인 사업자 집으로 내야지 하고 그냥 <laughs> 별로 잘 몰라요. 그냥 더 해놓고 이제 감당하는 거죠. <laughs>
계속 힘들었다 했잖아요.
네.
힘들었는데 그 직원을 뽑는다는 거는 돈이 더 든다는 거잖아요.
그쵸.
돈이 더 드는 건데도 불구하고 뽑았잖아요.
네.
직원을. 직원을 뽑아야겠다. 그래도 뽑아야겠다 하는 계기가 있었어요.
우선 아이들이 갑자기 예약이 몰리기 시작했고, 제가 재능만으로 사업을 시작했던 사람이라 너무 몰랐는데, 정말 고마운 거죠, 사실. 은진 선생님, 지 선생님이 지금처럼 이제 정직원 제도가 아니고, 월급에 사대보험 제도가 아니고, 그냥 시급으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사실 일이 많으면 많이 출근하고, 아이들이 적으면 거의 안 나오는 날도 있고, 코로나가 너무 심한 경우는.
그래서 정말 제가 번 금액에서 이렇게 드리는 케이스여가지고 그거를 흔쾌히 또 그렇게 하겠다고 저를 사실 믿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고 몇 개월을 그렇게 보낸 뒤에 다들 정직원이 됐거든요. 이건 좀 눈물 난다. <laughs> 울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책 읽고 한번 해보려고.
<laughs>
텃밭에다가 코 꽃 키웠잖아, 서한이, 그치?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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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아도 핑크색 좋아해요? 응.
저는 사실 아직도 제가 사업가라는 타이틀을 다는 거는 좀 쑥스럽긴 하거든요. 수익이나 매출이 얼마 이거는 저한테는 물론 살아남으려면 중요하지만 그게 비전이라기보다는 그래도 가지 스튜디오가 최고지. <laughs> 가지 선생님이 제일 <laughs> 수업이 좋지 이런 거를 사실 욕심은 있어요. 저희 어머니들이 이렇게 보내주시거든요. 사진이나 피드백 드리면 진짜 가지 수업은 감동입니다. 가지 수업으로 진짜 아이가 힐링되고 있어요. 이렇게 되게 정성스러운 수업 감사해요. 이런 말 들으면 저희가 하고 있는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저희가 쏟는 그 애정이나 노력만큼 국내의 많은 분들이 아, 키즈 쿠킹, 아기들 요리하는 곳 하면 가지지 라는 말이 듣고 싶어요. 그리고 <laughs> 사실 더 나아가서는 저는 사실 영어 수업을 하니까 외국 친구들도 만나고 싶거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꿈은 꿀 수 있잖아요. <laughs> 글로벌화가 되고 싶어요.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되게 반짝하고 끝나는, 일찍 시작했지만 되게 보고 있는 길이 엄청 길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봤을 땐 되게 급하게 달리고 있는 것 같지만 저는 7, 80세가 돼도 동화책이나 그림을 그리는 할머니가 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가지 스튜디오가 있을지 없을지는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그 긴 시간 동안에 그냥 저는 아이들을 위한 요리나 이런 재미있는 수업을 사실 평생 할 거라고 이미 다짐을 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사업성이나 이런 것만 보시지 않고 진짜 약간 이곳은 좀 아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그런 선생님들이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더 알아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선생님이기도 하지만 약간 그런 일들을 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약간 동기부여 같은 게 될 수 있는 사람이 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약간 좀 많이 유명해지고 싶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다른 쪽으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아니고 아이들 키즈 쿠킹으로는 가지가 최고야 이렇게.